행복한 하루를 위한 작은 선물. 열다섯번째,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지혜. 어떠한 불행은 오히려 희망의 토대가 된다. 불행을 슬퍼하지 말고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아라. 불행 앞에 굴복해 슬픔에 잠기는 것보다 그 위기를 멋진 기회로 만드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오노레 드 발자크. 한자의 위기란 단어는 두 개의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위험을 뜻하고 하나는 기회를 뜻합니다. 우리가 처한 어려운 상황들 속에는 항상 신이 주시는 멋진 기회가 숨겨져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 닥치지 않으면 정신을 차리고 적극적으로 기회를 찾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위기라는 상황을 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으세요. 겉으로 보이는 위험에 겁먹지 마세요. 위험 속에 빠져서 걱정만 가득하다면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나는 위기가 두렵지 않다. 위기는 곧 기회다. 나는 위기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기회를 반드시 잡겠다.